빼빼로데이 같은 기념일마다 가게에는 선물용 제품이 넘쳐납니다. 예쁘긴 한데 쓰레기는 얼마나 나올까요? 선물용 빼빼로를 사봤습니다. 캐리어처럼 끌 수 있는 손잡이가 달린 제품입니다. 우선 안에 있던 빼빼로만큼 큰 상자가 하나 생겼습니다. 코팅 종이와 플라스틱이죠. 플라스틱 쓰레기인데 이건 쉽게 떼어지지도 않습니다. 안에 들어있는 빼빼로도 전부 개별 포장이 돼 있죠. 발렌타인데이가 아니라 그냥 기념일이기만 하면 빠지지 않고 끼어드는 이 초콜릿은 평소에도 플라스틱 통에 담겨 쓰레기를 만드는 주제에 기념일이랍시고 리본을 붙여 나왔습니다. 당연히 이것도 플라스틱이죠. 알맹이보다 쓰레기가 더 많이 나왔습니다. 어떤 포키는 별 모양이 되겠다면서 이렇게 큰 플라스틱에 들어가는 모습까지 보여줍니다. 기념일에 꼭 먹을 것만 사진 않죠. 기념일 때문에 한두 번 쓰이고 쓰레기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얼마 전에 할로윈이 있었죠. 특히 올해 할로윈은 오징어게임 인기에 오징어게임 의상이나 상품이 많이 팔렸습니다. 하지만 오징어 게임의 인기가 내년 할로윈까지 가진 않을 확률이 높죠. 이렇게 일회용에 가까운 각종 할로윈 의상과 소품들은 할로윈 직후 거리에서 쓰레기로 발견됩니다. 저렴하게 사서 입고 바로 버리는 거죠. 실제로 2019년 영국 내에서 판매된 할로윈 의상에서만 2,000톤 이상의 플라스틱 폐기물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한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의상 같은 경우에는 패브릭류에 거기에 장식품들은 플라스틱류들이 쓰이겠죠. 요즘은 그 합성 섬유를 많이 쓰고 합성 섬유는 결국 플라스틱인 거거든요. 플라스틱도 제대로 분리 배출이 되고 분리 수거가 되면 재활용이 돼요. 문제는 이런 의류나 액세서리 같은 데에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 소재가 섞여 있고 따로 분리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접착제로 붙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소비자분들이 신경을 써서 분리 배출을 한다라고 해도 소재별로 정확하게 구분되지 않는 한은 거의 다 다시 소각이나 매립으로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벤트를 위해서 사용하는 것들의 경우에 그거를 보관을 했다가 다음에도 다시 쓰고 다시 쓰고 한다라고 하면 별 문제가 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잖아요. 특히나 포장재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 번 쓰고 버려지는 게 많고요. 정말 이게 내 상황에 이게 필요한 건지를 고민을 하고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꼭 써야 되는 상황이 있다라고 하면 소재를 잘 분리를 해서 배출을 하시고.
기념일을 즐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물건 사기 전에 얼마나 오래 쓸지 한 번 더 고민해보면 어떨까요? 기업도 지나친 포장은 자제했으면 좋겠습니다.